십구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티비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그룹 코요태의 멤버 김종민이 출연해 결혼 이후 새신랑으로서의 근황을 전하며 웃음과 감동을 자아냈다. 이날 김종민은 자신의 결혼 소식을 처음 접한 사람들의 반응을 전했다. 대부분이 축하해 정말 잘됐다라며 기쁨을 전한 반면 단 한 사람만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다. 그는 다들 축하해줬는데 한 명만 묘한 반응을 보였다. 괜찮아? 행복해? 라면서 갑자기 진지하게 묻더라. 너 이제 큰일 났다라고도 했다고 말해 출연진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이에 엠씨들이 누구냐 그 사람? 이라고 묻자 김종민은 조용히 김종국을 바라보며 정체를 암시했고 스튜디오는 폭소로 가득 찼다. 김종국은 당황하면서도 내가 그랬어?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라며 웃었고 이내 아내는 괜찮아? 라고 장난스레 받아쳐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이어서 김종민은 김종국에게 받은 뜻밖의 선물을 공개해 또 한 번 엠씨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정말 깜짝 놀랐다. 종국이 형이 자기 개인 카드로 냉장고를 사줬다. 삼백만 원짜리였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예상치 못한 큰 선물에 다른 엠씨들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김종국은 쑥스러운 듯 겸손한 반응을 보이며 별거 아니다 라고 말했다. 김종국은 이어 종민이가 또 우리 어머니에게 명품 선물을 해줬다. 제가 직접 선물 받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대신 어머니 선물로 받았다고 밝혀 두 사람의 훈훈한 우정을 엿볼 수 있게 했다. 평소 서로를 잘 알고 챙기는 사이임이 드러난 장면이었다. 김종민은 결혼 후 방송 활동 외에도 일상의 작은 변화들에 적응하며 새롭게 시작하는 삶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다. 그는 결혼이란 게 실감이 잘 안 나다가도 문득 내가 누군가의 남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책임감이 느껴진다고 말하며 진지한 면모를 드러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퀴즈 형식의 다양한 문제들과 함께 출연진들의 티키타카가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김종민의 등장으로 분위기는 더욱 유쾌해졌고 오랜 시간 함께 활동한 김종국과의 케미는 다시금 시청자들의 향수를 자극했다. 김종민과 김종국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과 서로를 향한 배려가 돋보인 이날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따뜻한 인간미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진솔한 모습에 공감하며 앞으로의 활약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